제가 오른손을 꽉 쥐고 있는 채로 굳은 것 같아요.
팔 절단 수술을 받은 환자. 절단된 팔에서 통증을 느낀다며 찾아옵니다. 자기의 실수로 고통을 느끼게 됐을 거라는 죄책감에 환자에게 자신의 실수를 고백합니다.
움직일 수 없는 채로 고통을 다 느끼셨을 거예요. 제 잘못도 분명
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한 경험입니다.
포함돼 있습니다. 나을 때까지 책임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환자의 통증 치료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.
거기다 양팔을 한번 넣어보세요. 이제 그 주먹을 펴볼 거예요. 왼손 주먹을 꽉 쥐어보세요. 거울을 보면서 이번엔 주먹을 펴보세요.
펴졌어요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없던 내 손이 펴졌어요.